수욕 정이 풍구지 자욕 양이 친구대.
무슨 뜻이에요?
나무는 고요히 있으려고 하나 바람이
그치지 않고.
그치지 않는다.
근데 그게 구절.
아들은 자식은 부모를 봉양하러 하지만 부모는 기다리지 않는다.
자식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기다려주지 않는다.
저기에서 유래된 한자 성어가 뭐라 그랬어? 네 음절 한자 성어?
통수지탄,
통수지탄.
통수지탄.
결국 저 시의 내용은?
네?
저 시의 핵심 내용이 결국 만시지효라 그랬지.
시의 핵심 내용.
만시지효.
때늦은 효도.
네네.
부모님 살아계실 때 효를 다하라고 그런 뜻이지?
어버이 살아신제 섬기기란 다하여라. 근데 이제 무슨 얘기한 줄 알겠지. 어버이가 부모가 살아계실 때 효도를 다하라 그랬지.
네? 아,
또 오늘 한 가지 또 배웠지.
네.
부처님이 어디 계신다고?
자기의 마음?
그러면 부처님처럼 행동하고 부처님처럼 어떻게 하겠어?
말하라?
오케이. 그리고 저렇게 살면 부처님이 되는 거야. 어? 때늦은 후회하지 않고 부모님한테 효도하면서 자기 일에 집중하는 거. 옳지. 차도 잘 따르네. 차를 마실 때 어떤 마음으로 마셔야겠어?
꼴리는 마음.
감사한 마음. 감사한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마셔야지. 차 만드는 분께 감사드리고 자연의 은혜에 감사드리고.
정환이가 제대로 배웠어. 꼴리는 마음. <laughs> 꼴리는 마음.
스승님을 조금 그 부분에서 야, 너무 스승님 너무 노골적이다.
왜?
자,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 이제. 알았지?
네, 그래.
어떻게? 합장하고 감사합니다.
근데 꼴리는 대로가 다 그 법이 다 들어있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합쳐.
합장하고 차 만들어주신 분께 감사합니다. 자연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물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사부님께 감사합니다.
차를 우려주신 사부님께 감사합니다.
아, 이거 어렵다.
그 중에 사부님이 제일 감사합니다.
<laughs> 꼴리는 마음 가르쳐주신 사부님.
웃음소리가? 왜 그래?
꼴리는 마음. <laughs> 감사한 마음으로 말.
우리 정환이가 스승이네. 학생이 스승이 어린 제자가.
그러니까 해석해봐.
마음은 부처,
마음이 곧 부처다.
마음이 곧 부처다.
아까 스님이 얘기해줬잖아. 누가 부처가 어디 있어? 이렇게 여기 있다고.
네. 마음이 곧 부처다.
그대는 누구신가?
부처. <laughs>
부처님.
바로.
딱 심정적 필증이네.
심정적 필증.
마음이 바라야.
어느 거는 같은 글자지.
네. 마음이 바라야 붓도 바르다.
마음이 바르면 붓이 바르다. 바른 붓을 잡으러 갈 거나? Let's go.
Let's go. <laughs>
잠깐만요.
너 몇 시에 가야 되지 오늘?
어릴 적부터 차를 마시면 예와 도를 알게 됩니다.
아.